지금강불을 성취한단 말이에요. 이 생에. 지금 깨달음 얻는단 말이에요. 보신체를 얻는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상근기들은. 한 생에 깨달아버려요. 이래도 여러분들이 수행 안 할 겁니까? 아, 이런 그 원대한 목표, 그 이런 원대한 목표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지금강불이라는 것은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원만차제를 해야 되겠죠. 생기차제와 원만차제 두 단계가 있는데 원만차제를 해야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지금 얘기했던 것이. 원만차제. 기맹명점 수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야 차크라가 열리잖아요. 그래 기맹명점 수행하려면 여러분들이 지금 기초사가역을 열심히 하고 완성이 되고 뜸모가 완성되고 음? 정광명 수행이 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기맹명점이 제대로 되고 보신체도 만들고 이생이 성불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밀교 수행은 어려운 것이 아니다. 현교 수행의 십분의 일 정도만 하면 그 정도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거는. 현교 수행한 사람들 여러분들 보세요. 뭐 이절 저절 다니면서 엄청나게 기도한단 말이죠. 막 주말에면 여기 안 붙어 있어요. 우리 한 손님 한 분 있는데 막 다리가 절면서도 저 월정사 이게 뭐 철야 기도한다고 갔어. 주말, 뭐 주말마다 다녀. 버스 타고 막 그냥 철야 그 금강경 독송회 하러 간단 말이지. 다리가 절면서도. 그 십분의 일만 여러분들이 마음만 내보세요. 밀교처럼 쉬운 거 있나요? 제일 쉬운 거예요, 이거는 사실은. 상근기가 하는 거기 때문에. 많더라. 이거 노래 부르면서 하는 게 뭐가 어려워, 이거? 그런데 이제 업장이 있는 사람은 어려워하기가 싫어요. 마장이 있기 때문에 마장이 방해를 해. 이 하려고 하면 그냥 잡념을 막 이렇게 하고 막 시기 질투심을 넣어버려. 엄청난 방해를 여러분들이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도고 마장이라고 그러잖아요. 도고. 도가 높아지면 마장이 많아져. 그걸 알아차려야 돼. 그러면 하면 할수록 몸이 이제 편해지는 거야. 업장이 없어지니까. 얼굴 색이 변해. 그래서 우리 여기 회원들 중에서도 보면은 얼굴 색이 그냥 백색으로 변한 분들이 지금 있어요. 몇 분 있는데 이런 분들은 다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딱 나타난 거 얼굴에. 얼굴에 나타난다. 막 빛으로 막 바뀌고 있어 지금.